그래서 영상 기록을 하는 거예요. 레코딩이 왜 중요한 거예요? <laughs> 그죠? 다현이가 보기 때문이에요. <laughs>
아니, 강의를 틀면 너무 졸려서 항상. 아, 오늘 괜찮습니다.
자, 조금만 더 보고 쉬었다가 합시다. 알겠죠? 역함수 지우면 안 되는데. 아, 뭐야. <laughs> 역함수 지우면 안 되는데. 아, 미안하다. 반만 남겨놓을게. <laughs> 자, 좀 쉬운 거. 이제부터 조금 쉬운 거 얘기를 하려고 해요. 조금 쉬운 거. 조금 쉽다는 건 뭐냐면은 공식으로 어느 정도 처리가 된다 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공식으로. 됐죠? 그거를 페이지로는 백팔십오 쪽부터 잠깐 보려고 합니다. 자, y는 마이너스 x와 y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이엑스 둘이 뭐야? 이제 함수가 하나가 아니라 두 개를 준 거야. 됐어요? 두 개를 줘도 여러분이 알고 있는 공식이 있다면 써도 됩니다.
어디야?
알고 있는 공식. 됐죠? 대충 그래프 그려볼게요. 얘 이거예요. 됐죠? 얘는 이거예요. 맞아요? 둘러싸였다? 이 넓이 구해달라. 맞아? 그럼 뭐 해야 돼? 둘이 연립을 해야 돼. 맞죠? 기본적으로 하는 거잖아요.
예쁘네.
그래서 넘기면 어떻게 돼? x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는 영 이렇게 되니까 하나가 영이면 하나가 삼이다 이렇게 될 거란 말이야. 맞아요? 근데 이거 몇 차 함수야? 이렇게만 봐도 몇 차 함수야? 이 차 함수야.
사, 이차.
그치? 이 차 함수면 그 공식 쓰라고.
예쁘네.
그 공식. 그 공식.
예쁘네.
근데 저 X축이 아닌데.
자, 그 질문 나오거든요. 보통. 됐죠? 선생님 함수로 보면 이거잖아요. 그치?
연립, 영.
근데 이 함수 연립하나 이 함수나 같아야 달라요? 같은 거잖아.
같아요.
맞아? 이 함수를 세로 그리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되지 않아요?
네.
맞아요?
음,
똑같은 거야. 실제 의미로는 똑같은 거야, 이게.
네.
그래서 이렇게 봐도 상관없어요. 봐도. 됐어요? 그리고 실제로 구하는 것도 integral 이렇게 달리거든요. 실제로는. 됐죠? 실제로 이렇게 달리기 때문에 의미가 없어져요. 그게.
음, 네.
됐어요? 혹시? 공식 쓰면 된다. 이런 것들. 그럼 두 번째 거 볼까요? 두 번째 것도 이 차 함수입니다. Y는 x제곱 마이너스 일과 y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삼이 있어요. 그럼 둘이 또 뭐 해보자고? 연립해보자고. 그 전에 그래프 형태는 원래 하나는 이렇게 되고 하나는 이렇게 돼가지고 여기랑 요 넓이 구해달라 이건데, 됐어요?
네.
먼저 연립부터 해보자는 거야. 연립부터. 어차피 큰 거에서 작은 거 빼서 넓이 구했단 말이야.
네.
됐어요? 그럼 큰 거 몰라. 아이, 그냥 빼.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사는 영 되는 거 찾자. 그래서 애들이 대부분 한 실수가 있어요. 이를 일단 약분해요.
왜? 일단 근 찾으려고.
구하다가.
그치? 그래서 x가 이 또는 마이너스 일인 거 찾았어요.
그리고 나서 저희 미, 약, 약분한 거 자체로 대입하죠.
됐어요? 그래놓고 최고차항 육분의 최고차항 베타 마이너스 뭐 플러스 이였죠 참. <laughs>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하고 틀려버리는 거야. 왜?
위에
실제로 원래 식은 얘예요. 맞아요? 우리는 이 왜 약분을 했어?
네. 근처서.
방정식을 찾았을 뿐이야. 해를 찾았을 뿐이야. 근데 이라는 친구도 원래 있었잖아.
음, 음,
원래 함수에서는 원래.
네.
그래서 여기는 이라는 숫자가 꼭 붙어 있어야 하는 거야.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원래 이렇게 돼 있었지만 실제 의미로는 어떻게 볼 수 있는 거야? 얘도 이런 식으로 볼 수 있는 거야. 이런 식으로.
네.
똑같이 볼 수 있는 거야. 됐어요?
네.
그래서 최고차항 이라는 거, 얘는 조심해야 된다는 거, 그것만 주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육 번 문제도 가볼까요? 계속 봤던 거 볼 겁니다. 자, y는 x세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제곱 플러스 구 엑스와 y는 x에 연립을 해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연립. 그러면 또 뭐해? 어, 또 빼야지 뭐. 육 엑스 제곱 플러스 팔 엑스. 근데 얘가 영 되는 거 찾아보려고 하니까 x로 뽑아내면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팔 돼서 어라 조금 익숙한 친구가 나오네요. 맞아요? 익숙한 친구가 좀 나오네요. 그럼 어떻게 돼?
네.
얘는 어 그래프 그려보니까 정확하게 영, 이, 사. 아, 간격이 일정해. 간격 일정하면 어떻게 된다고? 하나만 구해서 두 배 해도 된다.
두 배.
두 배의 integral 영부터 이까지 여기 있는 거 가져와야 돼요. 원래 거 가져오면 안 돼요.
네.
알겠죠? x 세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제곱 플러스 팔 엑스 하고 계산 한 번만 딱 해주시면 돼. 정적분 두 번 하는 거 아니야 이럴 때. 됐죠? 음. 두 번째 문제도 볼까요? 이번에 몇 차와 몇 차가 만났어? 이 차와 삼 차.
삼, 사.
맞아요? 이 차와 삼 차. y는 x제곱과 y는 x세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자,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연립해보자. 또 해보자. 어떻게 돼? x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는 영이니까 x로 뽑아내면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어디서 낯익은 애가 나왔네요.
오.
어디서 낯익은 애가 나왔네요. 그쵸? 자, 바로 한번 그려볼까요, 우리? 자, 마이너스 일, 영, 이입니다. 마이너스 일, 영, 이. 간격이 이번에 달라.
네.
맞아요?
이건 따로.
간격이 달라. 그럼 어쩔 수 없이 두 번 계산합니다. 어, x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dx 더하기 일부터, 아, 영부터 이까지 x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근데 우리는 넓이에는 뭐가 없다? 음수가 없다. 근데 뭐가 양수 음수인지 모르겠다 싶으면 어떻게 하면 돼?
다시.
둘 다 절대값 씌워놔. 그냥 바리케이트 씌워놔. 그럼 절대 틀릴 리 없어. 넓이는. 됐어요?
네.
우리가 구하려는 녀석에 조심해야 되는 녀석입니다. 이게. 됐나요?
네.
그럼 팔 번 문제부터 봅시다. 팔 번 문제. 선생님 칠 번은요. 아, 조금만 쉬었다 하게요. 그거는 뇌 좀 식히고 해야 돼요.
어.
그래요?
<laughs> 뇌 좀 식히고 해야 돼요. 자, 팔 번에 뭐가 나왔어 갑자기? 접선이 나왔어요. 접선. 아까 접선 얘기했던 거예요. 그 얘기를 해요. 체리야 힘내! <laughs>
아니, 구겨졌어.
제가 축소술 쓰고 있는데.
자, 팔 번 문제 보면은 x는 이에서 접선부터 구해달라 이렇게 돼 있어. 그러면 접선 못 구하시는 분 손. 저, 그쵸? 저 들고 있잖아요. 그쵸? 자, 에프 이부터 구해봅시다. 이 구하면 어떻게 돼? 팔 빼기 사 더 빼기 십 더하기 구. 이렇게 하면 사 마이너스 일이니까 삼이 될 겁니다. 됐죠? 몇 콤마 몇이라고 체리야? 체리야 몇 콤마 몇? 몇 콤마 몇? 아, 적어줬잖아. 몇 콤마 몇? <laughs> 이 콤마 삼. 그러면 우리는 뭐도 구해야 돼? 접선의 기울기.
기울기.
그래서 f prime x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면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오 이렇게 될 겁니다. 됐나요? 그럼 f prime 이는 어떻게 돼요? f prime 이는 쳐넣으면 되죠? 십이, 팔, 아니, 사, 오, 그쵸? 팔, 삼이네 얘도. 그죠? 그래서 우리 어떻게 만들어요? y는 삼, 엑스 마이너스 이 더하기 삼 맞아요?
X 마이너스 삼.
여러분 중간고사 범위 다 지나갔잖아요.
오.
그쵸?
네.
일부러 이렇게 낼 수 있는 거예요.
오, 쉣.
됐죠? 두 번째 뭐 구해달래요? 이 접선과 원래 함수와의 넓이를 구해달래요. 됐나요? 이 얘기였어요.
네.
아까. 아까 이 얘기였던 거야. 그럼 원래 이 점 찾아야 돼?
음.
안 찾아야 돼? 찾아야 돼.
찾아야 돼.
근데 어떻게 해보자고? 나 여기 이 콤마 뭐인 거 알았어.
삼.
기울기가 삼 되는 것도 한번 또 찾아보자. 또 다른 놈 있을 거 아니야. 이거야.
네.
맞아요? 얘가 삼 되는 거 한번 더 찾아보자. 이거야. 요 점 찾아보자. 이거야. 됐어요?
네.
점 찾기 시작합니다. 아, 두 가지 방법 다 알려드릴 거예요. 됐죠? 자, 그러면 어떻게 돼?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팔은 영이 돼요.
네.
그죠? 넘겨서 그러면 삼, 일, 이, 사, 그쵸?
네.
이렇게인가요?
네.
그죠? 그러면은 x가 이일 때 x가 마이너스 삼분의 사일 때 맞아요? 그러면 여기가 마이너스 삼분의 사였던 거고 사실. 됐죠? 여기가 이였다 이거야.
네.
됐어? 근데 여기랑 여기가 이 대 일 이렇게 된단 말이야.
이 대 일.
이 대 일 맞아요? 그럼 둘 간격은 어떻게 되냐면 삼분의
육이니까 삼분의 네.
십이 돼요. 됐죠? 그럼 여기 삼분의 오 차이 나서 여기서 삼분의 오가 더 가면 이렇게 점이 찍힌단 말이야. 맞아요? 그러면 뭐 쓰면 돼? 십이 분의 최고차항 베타 마이너스 순서대로 하자. 그래도 <laughs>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네 제곱하고 문제가 끝나고, 만약에 나 이것까지 생각 못하겠다 하시는 분 있잖아요. 그쵸? 만약에 그럼 어떻게 하면 되냐면 이 친구와 이 친구 있잖아요. 그쵸? 이 친구를 연립하세요.
아, 씨.
연립을 하세요. 연립을 하면 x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오엑스 플러스 구는 삼 엑스 마이너스 삼 이렇게 돼요. 그럼 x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아 조금 더 힌트 줄 거예요. 여기까지 나올 겁니다. 됐나요? 여기까지 나오면 쌤 이거 인수분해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게 아니야. 왜냐면 접선, 접선은 근을 두 개 가지고 있어 기본적으로. 그러면 인수분해할 때 이부터 때려 넣으면 돼요.
네.
이부터 인수 조립제법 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부터 때려 넣어가지고 확인한 다음에 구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잠깐 쉬었다 갈게요.
어머.
이제 저거 한 번만 눌러주라.